자, 보고 갑시다. 이쁘죠? 이쁜데 욕심은 <laughs> 좀 더 순을 쳤었으면 좋았을 건데. 자, 일단 수정은 들어갔어요. 아이고, 수정이 되면 그때부터는 포인트가 바뀝니다. 자, 포인트는 이제 열매입니다. 자, 열매가 꺾이냐 빨리냐, 자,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품종은 강창꿀이에요. 강창꿀. 자, 꺾이면은 온도를 더 낮추고 빨리면은 물을 살짝 줘야 되죠. 이미 저기 빨려 굳어 굳어. 물을 살짝 줘야 되는데 그게 제 마음대로 안 되죠. 와, 여기네. 수정해놓고 저 막았죠. 자, 일단은 참고해요. 아이고. 자자자, 이상입니다. 아, 봅시다. 지상부 좋은 장이 작황입니다. 잎이 땡기고 끝이 이렇게 몰리죠. 자, 알다시피 크게 문제는 안 돼요. 근데 마디가 안 나온 문제죠. 2, 4, 6, 8, 10, 12, 컸는 건 2, 4, 6, 8, 10, 15. 13개에서 15마디 나왔겠네요. 자, 온도가 바뀌기 때문에 나아질 겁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까? 이게 동수가 많으면 풀 수가 없어, 풀 수가. 자, 어때요? 지나갈 것 같아요? 그럼 신초가 답을 줍니다. 신초가 견디면 괜찮겠죠. 자, 근데 활력은 없죠. 활력도 없고. 됐다. 자, EC는 0.5예요. 뭐 EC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 수분도 나쁘진 않는데 지온도 뭐 19도, 한낮에 지온이 20도가 넘겠죠. 근데 활력이 없죠. 어떻게 할래요? 그냥 지나갑니까? 지나가도 생가사의 문제는 아니에요. 생가사의 문제는 아닌데, 일단은 이게 물을 주려고 해도 또랑물이라 가지고 참 어렵다. 자, 좀 더 고민을 해봅시다. 해답은 푸는 거죠. 해답은 푸는 거야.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이게 어렵게 생각하는 거지. 자, 일단은 이상입니다. 자, 왔으면 또 봅니다. 2, 4, 6, 7 마디만 딱 봐도 계산 나오지 않아요. 자, 이 마디에다가 물 어떻게 줬습니까? 이렇게 여쭤보면 돼. 포기물 3번 했습니다. 그렇지. 그럼 딱 맞잖아. 그러면 시들지도 않고 이제 수치를 쟀을 때 수치도 0.5란 말이에요. 그래, 잘 크고 있구나 이렇게 대입을 하면 돼. 마디는 그 정식 날짜예요. 정식 날짜도 마디를 대입하면 나온단 말이야. 그리고 이게 이미 결과물 나와있잖아. 결과물이 그렇게 대입을 하는 거예요. 자, 결과물이 생각보다 안 컸다면 그러면 뭔가 이유가 있겠지. 그 이유를 찾아서 또 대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좀 더 쉽게 생각을 하세요. 자, 물이라는 영역을 주기는 주되 잘 큰다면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줘도 된다. 이게 포인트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막 10일, 15일, 20일 안 줬으면 한 번씩 주는 게 맞다는 거지. 왜? 토양의 화학성의 변화를 줘서 작물체 내에 순환에도 변화를 주는 게 맞아요. 그래서 사람을 치면 피가 끈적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이해가 되죠. 됐다. 그럼 돼. 뭐 잘 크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데는 예를 뭐 시든다, 뭐 탄다 이런 데는 그 조건에 문제가 있는 거야. 그 조건을 개선해주면 또 생장이 되는 거니까. 자, 좀 더 쉽게 생각을 하세요. 자, 이상입니다. 또 보고 갑시다. 잘 안 보이죠? 저는 보여요. <laughs> 저는 보이는데, 자, 그냥 표현해 봅시다. 한마디 한마디 나올똥 말똥 그 상태입니다. 자, 어릴 때는 이렇게 이제 습, 비누로에 습이 있는 케이스가 사름이 잘 됩니다. 왜? 덜 시드니까. 자, 시들면 생각보다 사름이 잘 안 돼요. 자, 그렇게 보면 되고, 이거는 하우스가 살짝 좀 빼쪽한 느낌이다. 그죠? 하우스의 크기, 하우스의 형태는 결국은 공간의 습과 이어지는 겁니다. 자, 습은 결국은 잎줄기의 생장을 또 다르게 만든다. 이것도 하나의 포인트니까. 자, 식물은 결국 뿌리, 잎줄기, 꽃, 열매 이 삼각형의 밸런스입니다. 그 밸런스를 물, 온도, 습 그걸 통해서 맞춰주는 하나의 과정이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리고 결과물 3, 4, 5월의 결과물을 어떻게 하면 극대화시킬 수 있느냐, 그게 포인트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그래도 봐야 되니까, 그게 제 역할이니까 이렇게 농가를 다닙니다. 자, 이상 합시다.